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죠. 연예인 걱정은 뭐 해도 걱정하지 말아라. 걱정, 뭐 그 사생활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연예인 중에 특급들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병헌, 뭐 권상우 이런 애들은 부동산을 다 해가지고 챙겨가지고 다 여기저기 사놓고는 잘했잖아요. 그리고 사업도 안 하고 부동산이 남아있는 게 수천억이 남아있는 거예요. 걔네들이 예를 들어서 example, 영화 제작을 했거나 영화 감독을 했거나 다 돈 들어야 돼요. 투자를 받는다고 했지만 투자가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가 않아요. 그랬을 때 영화가 망하죠. 돈 그냥 작살나는 거예요. 수십억은 기본이고 하다가 보면은 손을 대가지고 계속 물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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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다 보면 100억 금방 들어가요. 그리고 누가 뭐 한다고 사업한다 그래가지고 같이 꽁쳐서 들어가다가 1억 물렸는데 쭉쭉쭉쭉 밀려가가지고 저도 그랬잖아요. 당자숲에 바꿔줬다가 10억까지 간 거예요. 쭉쭉쭉쭉쭉 밀려가지고 그냥 10억, 100억 금방 가는 거예요. 쫄딱 망하는 길로 가는 사업을 하거나 뭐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지면 거지가 되는 겁니다. 정신을 정말 차리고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타까운 김새론 양의 소식을 듣고 제가 일본에서 오자마자 뭐 일본에 있을 적엔 송대관 선배가 또 돌아가셔가지고 옛날의 추억이 많이 스쳐 지나가기도 했습니다. 그냥 한 달에 정말 그 양반이 한 달에 3억 4억 벌 때도 있었어요. 한 달. 광고 같은 거 빼고요. 야간업소랑 행사 그거만 치는데도 그 많은 돈을 갖다가 도대체 어떻게 쓰길래 허구한 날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그 와이프 말이에요. 누구 또 이상한 사기꾼 놈들 소개시켜줘가지고 제가 걸려들어가지고 제 잘못이죠. 예, 저한테 뭐 이권이 있을 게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 돈을 줬겠죠. 그러니까 제 잘못이에요. 그런 못 쓸 놈들을 소개시켜주고 그 바닥에 있는 사람들은 이 김 다 돈 안 걸린 사람이 없어요. 죽은 까지도 돈이 걸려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듣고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. 뭐 유튜브나 영상에 나온 거 보고 뭐 한 4억 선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같이 교회 다니는 뭐 사이라 얼마나 입이 좋습니까? 항상 남편은 빠지고 남편이 송대관이 아닙니까? 부인만 나불나불나불 하면은 이제 뭐 해가지고 좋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저는 사실 그 와이프는 그건 뭐 남편은 아니라고 해도 한 집에 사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어쨌든 저는 암이 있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. 그냥 열린 음악회에서 한번 소리 서로 지르고 끝난 것으로 기억이 남고 그것으로 저는 쫑을 쳤고요. 제가 그냥 모든 걸 잃었습니다. 저도 한 돈이 엄청나게 당했지만은 그것으로 이제 생각을 잊었는데 뭐 그렇게 안타깝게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더군요. 그런데 어저께는 또 이 친구는 이게 뭘 제가 뭘 하나를 제가 봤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매력이 있고 연기를 되게 잘해요. 어쨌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안타까워요. 이 친구 너무 어린 나이에 원빈이 나오는 그 아저씨인가요? 예, 아저씨에 나와서 어린 나이에 그 프랑스 영화 뭐 있지 않습니까? 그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, 물론 원빈 씨 때문에 보긴 했지만은 원빈 <laughs> 왜냐면 우리가 그 김새론 양은 그때 몰랐으니까 제가 어저께 그래도 참 사람이 괜찮더군요. 원빈 씨가 그 얼굴 모습을 안 나타내는 사람이에요. 원빈 씨 지금 영화 촬영 안 한 지도 뭐 인기가 없어서 촬영 안 하겠습니까? 자기가 뭐 생각이 있겠죠. 근데도 와서 굉장히 슬프게 울고 가는 모습 보면서 참 사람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김새론 양이 22억짜리 집을 떠나서 알바를 했다? 뭐 이 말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이야기가 좀 있는데 기사를 읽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제가 이거 뭐 읽기도 전에 이랬을 거라고 생각해서 뭐 돈을 못 벌진 않았겠죠. 연예인 직업이라는 게 뭐 광고 하나 찍으면 몇 억 벌고 인기 조금 얻으면, 그리고 이 친구가 뭐 이것저것 조금 광고를 비롯해 좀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엄마 아빠 사업하는데 어린 나이니까 또 어렵게 자라고 처음부터 부자가 어딨어요. 그러니까 좀 도와드리고 그러면서 그 사고 낸 차는, 아니 차는 자꾸 차 얘기들 하는데 디펜서 그 비싼 차예요. 1억 2천 넘는 차인데 돈이 있다기보다는 자기가 돈을 연예인 그때는 잘 나갔잖아요. 그러니까 벌 때 차를 그 정도 삽니다. 예. 뭘로 삽니까? 한 1,000만 원 넣고 한 2천 뭐 이런 거 어떻게 땡겨가지고 넣고 할부로 사면 되죠. 왜? 지가 버니까. 자꾸 차 타령을 하더라고요. 차가 뭐 있고 뭐 부자다. 그 22억짜리 집은 소속사에서 원래 GOD라고도 있었죠. 제가 삼성동 살 때 GOD가 그 맨 꼭대기 살 때 별 볼 일 없는 애들이었을 때 그때 그 뭐 어린애 그 뭐 이렇게 순둥이들 기어다니고 뭐 그럴 때 GOD가 이제 그런 거 찍으면서 이제 오락 프로에 나와가지고 크기 시작해서 이제 뭐 점진적으로 커진 거죠. 연예인이 뭐 지읒도 또 아닙니다. 지읒이 뭔지 아시죠? 예. 그렇게 시다발이 하다가 다들 뭐 이제 커지고 그러다가 이제 돈도 만지고 그러는 건데 좀 아쉬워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소속사에서 디펜서 좀 버니까 그거 이제 할부로 해가지고 몰고 다니다가 얘 실수는 이제 그게 몇 년 전입니까? 스물 뭐 몇 살 초반 때 술 먹고 이제 운전하다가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진 건데 그건 잘못을 한 거죠. 그건 맞죠. 어린 나이에 술 처먹고 그건 좀 뭡니까 또. 예? 여러분들도 다 그건 에이 저 어린 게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이제 그것으로 몇 년 혼났어요. 보니까. 뭐 나오기만 하면 다 중간에 커트되고 이 넷플릭스에서 재밌게 본 게 뭐 되게 뭐 사냥개인가 뭐 봤는데 거기에 이 친구가 나오다 중간에 안 나오더라고요. 연기도 되게 잘해서 제가 그런 일은 저질렀지만 몇 년 반성하면 괜찮은 연기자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오다 말더라고요. 왜 그런가 했더니 뭐 악플 안 보겠다. 뭐 쌍욕은 뭐 기본이고 어린 년이 뭐 술을 먹은 뭐 이런 게 뭐 하고 뭐 난리가 났겠죠. 근데 이런 거를 초월해서 이길 수 있는 뭐 저 같은 나이 정도 되면 무슨 악플을 걸어도 야 못 가 꺼져 이씨 뭐 하고 마는데 얘가 어린 나이잖아요. 감당하기 되게 어려운 어린 나이였을 거예요. 뭐 보기만 하면 두렵고 무섭고 뭐 막 나오고 그러니까. 그러니까 굉장히 계속 실의에 빠지고 소속사가 얻어줬던 집도 예, 그렇게 아까 GOD처럼 소속사들이 다 집을 얻어줘요. 왜? 그 왠지 아십니까? 컨트롤 하려고. 밤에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고. 또 그게 또 필요할 때도 있어요. 왜냐하면 남자애들은 또 여자 또 찝쩍거리고 다니고 그리고 술 처먹고 또 이렇게 막 운전하고 막 다니고 비일비재해요. 옛날에도 똑같았어요. 마약하고 그 비계 뭐 탑이니 뭐 니 뭐 그 행동들이 좀 이상한데 걔네들은 뭐 워낙 스타급이라 잘 빠져나가죠. 돈을 워낙 많이 버는 애들이니까 그냥 뭐 사장이 그냥 목숨 걸고 합니다. 기사도 다 빼고 어떻게 빼겠어요? 다 빼는 거예요. 기사도. 기사 한 줄이 안 나와요. 한 줄 나오면 끝내면 그냥 안 나오고 저녁엔 또 이거 하고. 그러니까 얘는 감당을 할 수 있는 집안이 또 그렇다고 뭐 엄청 잘 살아가지고 집안이 뭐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악플 단 것들 다 혼내주고, 응? 엄마 아빠가 좀 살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걱정 마! 힘을 싣고 우리 딸 뭐 초반에 한 번 정도 실수했으니까 응? 가슴으로 다듬어주고, 응? 저도 집안이 뭐 개똥 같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저는 뭐 술 먹고 운전을 해본 적도 없고 나쁜 짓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게 그냥 제 스스로 자수성가하면서 했는데 이 친구는 연약해요 보니까.
그러다가 술 먹고 또 운전하다가 그런 무슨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사고가 난 게 아니고 뭐 또 뭘 박았죠? 뭘 팍 박으면서 그냥 막 일이 팍 커지면서 이걸 기사를 빨리 수습을 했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해준 이게 큰 문제가 된 게 첫 번째고, 그러면서 일이 점점 커지면서 이제 그 문제를 일으킨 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소송비라든가 뭐 이런 거를 감당하기도 어려워지고, 그리고 그 집 하나 있었던 거 소속사에서 나가라. 계약 끝났으니까. 이러면서 자기가 진짜 먹고 살려고 알바를 하고, 그거 진짜예요. 근데 그 댓글에는 전부 쇼를 하고 자빠졌네. 네가 차가 디펜서인데 디펜서는 옛날에 갖다 치웠죠. 할부금을 200씩 어떻게 냅니까? 에? 월세 내고. 그래도 집은 내 쪽 소속사에서 나가니까 나갔지만은 또 월세를 내고 있어야 되잖아요. 뭐 그런 거 뭐 옷도 가끔 뭐 한두 개 연예인이니까 사고 싸구려라도 밥 먹고 기름 넣고, 에? 차가 없으면 뭐 뭐래도 타고 택시라도 타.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싫은 거예요. 그리고 악플 자기가 뭐만 하면은 그냥 뭐 야 2년 저년 뭐 야 뭐 쇼하지 말아라 뭐 이러니까 22살에 감당하기가 어렵죠. 이제 그만들 하세요. 꽃다운 나이인데 오죽했으면 그죠? 정말 너무 가슴 아파서 저도 TV에 나오는 모습 보고 눈물이 나더라고요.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으면 저러나. 저렇게 간 애들이 좀 꽤 있지 않습니까? 우린 저 나이도 있고 그래서 알지 않습니까 세상을. 아니 20대 때 가오 안 재고 뭐 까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. 에? 좀 까불죠. 아, 뭐 그게 20대 아닙니까? 그 20대 초반 21인가 둘일 때 그걸 계속해서 악플을 달아가지고 애를 갖다가 이렇게 들고 나중에 죽게 만드는, 참 안타깝습니다.